오늘 함께 나누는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내용이 일, 이 절에 나와 있고, 이어서 삼 절에서 오 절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사랑과 인내로 그들을 잡아주시기를 간구하는 기도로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생겨나고 또한 제자들로부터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게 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기독교는 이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조금씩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이제 예루살렘과 나사렛을 오가며 활동했던 예수님과 또한 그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행동과 또한 말씀들로 인해서 그곳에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많이 퍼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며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그러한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입에서 입으로 모든 소식이 전해질 수밖에 없는 그 당시의 상황 속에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놀랍도록 급 멀리 퍼지게 되었고, 특별히 병자들은 예수님을 통해 치유받고 구원을 받고자 또 여러 이유를 가진 다른 사람들도 예수님을 만나 자신이 가진 어려움을 해결받고자 예수님을 찾아오는 모습이 그 당시에 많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이런저런 이유로 예수님께 나온 그런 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그런 삶의 문제들, 어려움들을 해결받게 되지만 궁극적으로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그들 가운데 일어났던 영적 변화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온 자들은 치유를, 예수님께 나온 자들은 치유를 받게 되고 위로를 얻게 되었지만 가장 중요했던 것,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된 상태로 영의 상태가 바뀌었다는 것, 그것을 누리게 된 그 사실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더욱 중요한 영향이었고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안타까운 것은 그렇게 예수님께 나온 자들 모두가 구원을 누리게 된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 자신들이 가진 문제를 해결하고 치유를 받게 되었지만 그것만 누리고 돌아서 버리는 사람들도 있었고, 안타깝게도 영의 구원까지 소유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만 자들도 있었습니다.
또한 그렇게 유명했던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만나려고 몰려다녔지만 반대로 관심도 없었고 또 되려 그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음모했던 자들 역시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구원은 전혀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었고 전혀 구원과는 상관없는 자로 살아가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 전락하는 삶을 누리게 된 자들이 그 당시에 또한 예수님을 몰려다닌 그 사람들만큼 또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구원이 모든 사람들을 향해 있지만 그 구원이 모든 사람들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안타까운 그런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취지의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오늘 말씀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laughs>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그의 일생을 바쳤던 자였고 모든 위협과 어려움을 다 감수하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정말 발벗고 나섰던 자였습니다. 그가 복음을 전함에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었지만 모든 사람이 다 그가 전한 예수를 받아들이고 구원자로 인정하고 <coughs> 나섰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그의 이야기에 관심이 없었던 자들도 많이 있었고 심지어 그를 죽이려고 했던 자들, 특별히 유대인들은 그를 죽이고자 여러 지역을 쫓아다니는 그런 모습도 보이게 됩니다. 전혀 예수님에 대한 관심도 없었고 그저 이상하고 어리석은 이야기를 하는 바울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를 없애버리기 위한 행동들 하는 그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를 부탁함에 있어서 그 기도도 한 것입니다. 어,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 복음을, 복음에 관심이 없고 또한 나를 죽이고자 하는 그런 이들에게서 나를 지켜달라는 그 기도를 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부탁하게 됩니다. 어, 이런 사람들은 <coughs> 믿음에 들어갈 수 당연히 없고 당연히 구원은 그들의 것이 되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분명한 사실은 바울이 분명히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복음을 들고 여러 지역에 다녔습니다.
그런데 그 복음은 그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의 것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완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상황을 지금 우리에게로 가져와 본다면 지금도 그 당시와 동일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많이 생겨나고 우리 주위에 교회도 많이 생겼지만 여전히 낮은 복음화율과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거나 혹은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 자들, 그리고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어서 관심도 갖지 않는 자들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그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안타깝고 또한 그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의 구원을 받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지만 이들은 그런 것에 전혀 관심을 갖지 않고 오히려 거부하고 멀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그들이 구원을 받지 못함에 안타까움이 있지만 이들에게 있어서 관심은 구원이 아니라 어찌 보면 삶에, 지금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의 복, 지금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의 형통만이 그들에게 있어서의 관심인 것, 그것이 하나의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분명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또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며 아직 이 땅에 다시 오시지 않고 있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증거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분명하게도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더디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복음을 전하며 또한 기다려주시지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멀리하는 이들, 다가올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믿음이 모든 사람의 것이라는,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는 그러한 바울 사도의 말씀을 보면서 동일하게 구원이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닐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구원은 죽어서 우리의 영이 하나님 곁으로 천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연수가 다 끝나면 우리는 분명 또한 모든 사람은 죽게 되고 또한 각자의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서게 됩니다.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질 것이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clears throat> 그렇지 못한 영원 형벌을 받을 곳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하나님과 함께 그곳에서 영원한 기쁨을 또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이야기에서 보듯이 뜨거운 불못에서 목마름을, 갈증을 또한 그런 아픔을 느끼며 영원히 살 수밖에 없는 모습을 갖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어, 이것을 아는 또한 이것을 알고자 하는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 구원을 받게 된 것에 감사를 해야 합니다. 우리도 믿음이 없을 수도 있었습니다. 구원을 받지 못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믿음은 모든 사람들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복음을 거절했을 경우도 있었을 것이고 또 복음에 관심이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지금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원을 우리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구원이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는 현실 속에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구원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자칫 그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고 영원한 형벌에 빠질 수 있는 모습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서처럼 구원은 모든 사람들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죠. 그것은 그들의 선택입니다. 그들의 선택으로 그들은 구원의 길에 들어서지 못하는 상황을 맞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도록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임을 분명히 기억하고 구원 믿는 자의 그 그룹으로 돌아올 수, 들어올 수 있도록 또한 구원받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믿음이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는 그 사도 바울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또한 그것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힘쓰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어올 수 있기를 바라는 간절한 기도를 먼저 하시고 또한 정말 가까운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며 주님의 사랑을 마음으로 느낄 수 있도록, 그래서 복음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다가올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우리의 노력, 믿음을 선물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꼭 우리 교회가 아니어도, 꼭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어느 곳이 아니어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분명 우리의 기도와 노력을 통해서 구원받을 자, 믿음에 속할 자로 이끄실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해도 흘려듣고 듣지 않으려 하는 자들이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얘기했듯이 분명 믿음에 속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구원에 속하지 아니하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내 주위에 있는 자들이 그런 모습이 된다면 우리는 우리의 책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믿음에 속할 자로 더욱더 그들을 인도하고 또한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무심한 우리의 삶이 아니라 그들을 향해서 더욱 관심을 갖고 믿음에 속하는 자로 들어오기를 바라는 기도와 또는 우리의 노력을 보이시는 하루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